작심 사 일, 작심 오 일을 할 습관이 성장할 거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그게 경험입니까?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입니다. 세상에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은 물론 행복한 말, 재밌는 말, 좋은 말 등 무엇을 어떻게 하면 더 성공하고 잘 되는지를 알려주는 글과 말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어느 유명한 셰프는 음식의 레시피를 다 공개하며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 꼼꼼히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관계자는 아니, 이걸 다 알려주면 어떡해요? 라고 급하게 말합니다. 유명 셰프는 이렇게 답을 하죠. 알려줘도 배울 사람만 따라하고 나머지는 시도조차 안 해요. 이분이 바로 중식요리 전문가 이연복 셰프입니다. 자신은 꾸준한 요리 개발로 지금의 위치까지 왔고 후배들에게 다양한 요리 기법을 알려주려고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심삼일에 그친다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하겠다는 이 결심을 왜 매년 똑같은 주제로 반복하는 걸까요? 이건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도 마찬가지라고 보여지는데요. 오늘 영교시 부모 영역에서는 작심삼일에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작심삼일을 반복하며 언제나 후회합니다. 작심삼일의 가장 큰 문제는 자녀들이 끝까지 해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작심삼일을 하다 보면 나쁜 습관이 생겨 꾸준함으로 승부해야 하는 세상에서 낙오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성형외과 의사인 맥스웰 몰츠는 사고로 사지를 잃은 사람이 심리적으로 적응하는 기간을 연구하면서요, 습관을 형성하는 데는 최소 이십일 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작심삼일을 일곱 번 하면 하나의 작은 습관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삼 일에 한 번씩 실패하자는 것이 아니라 조금 늦더라도 결승점을 통과하기 위해 삼 일에 한 번씩 다시 시작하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공 경험이 하나 둘 쌓이다 보면 작심삼일이 아닌 작심사일, 작심오일을 할 습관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죠. 작심삼일의 최대의 적은 끈기인데, 끈기만으로 습관을 만들려고 하면 금세 지쳐서 포기하는 건 당연한지도 모릅니다. 습관 만들기가 어려운 이유는 비슷한 행동을 반복하는 게 어려워서가 아니라 인간 자체가 쉬운 행동을 꾸준히 하는 것을 매우 지루해하기 때문이죠. 아무 생각 없이 행동을 지속하는 기간이 필요하지만 사람은 본능적으로 단계를 밟아나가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작심삼일의 늪에서 탈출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째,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기입니다. 자기인식을 통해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게 되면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게 되고 성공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둘째, 겁내지 말고 시험 삼아 삼 일 동안만 해보기입니다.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것보다 딱 삼 일만 해보라는 거예요. 오늘 해야 할 분량은 무조건 한다. 이런 마음을 딱 삼 일만 가져보세요. 삼 일이 지나도 아닌 것 같으면 아, 그때 다시 계획을 수정하면 된다는 거예요. 시간 계획이 아닌 단원 위주의 공부 계획을 세우게 되면 뭔지 모를 뿌듯함이 생기고 무엇보다 공부를 체계적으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하루 목표를 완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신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셋째, 언제 할지와 어디서 할지 시간 정하기입니다. 막연한 계획보다는 일상 속에서 습관화 타이밍을 설정하는 게 좋아요. 기상 후 수학 문제 풀기, 학교 쉬는 시간 영어 단어 암기하기. 이렇게 언제 할지와 어디서 할지를 덧붙이면 행동의 실천이 훨씬 수월해진다는 거죠. 넷째, 나를 응원하는 말버릇 만들기입니다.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되겠어? 이런 부정적인 언어는 또 내가 작심삼일을 반복하게 된다는 거죠. 이걸 끝내면 반드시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성장할 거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나에게 반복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다섯째, 그냥 바로 실행하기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준비란 없습니다. 하나의 목표가 생겼다면 바로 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해보세요. 또 이러면 작심삼일이 될까봐 두렵다고요? 아, 뭐 어때요? 하다가 포기하고 그리고 또 하는 거죠. 국가대표 스키 선수들은 곳곳에 있는 장애물을 피해서 어떻게 빠른 속도로 내려가는지 아세요? 장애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길만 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집착하고 작심삼일을 극복하지 못하고 또 이생망 헬조선을 언제까지 외칠 겁니까? 작심삼일이라는 장애물만 보지 말고 길만 보면 간단하다는 거죠. 오늘 영교시 부모영역 정리하겠습니다. 오직 내 땀과 노력만이 진실입니다. 세상에 지름길이나 비법 따위는 없으니까요. 여러분이 이런 노력과 고통 없이 부모님을 비난해서도 안 되고요. 환경을 비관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인스타그램이나 각종 에스엔에스를 보면 젊은 친구들이 경험이라는 핑계로 오마카세, 호캉스, 파인다이닝, 해외여행 이런 것들에 빠져있죠. 그 비용은 누가 다 냈을까요? 그리고 그것을 떳떳하게 나는 이런 걸 경험했다 라고 말합니다. 그게 경험입니까? 소비의 역사를 두고 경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경험은 극복의 역사가 나의 경험이 된다는 거예요. 작심삼일이라는 이 고난을 극복하고 부딪혀보고 이겨내는 것이 진짜 나의 경험이라는 것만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